자, 연습문제 13번 보자. 13번. 자, 13번 1번 보면, 자, 5 플러스 3 제곱 제곱 3 뭐 4제곱 4제곱 8제곱 이거 어떻게 해서 숫자 있는 거. 합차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마이너스가 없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가 식을 어떻게 바꾸냐? 자, 5 마이너스 3, 5 플러스 3, 그 다음에 제곱 플러스 제곱, 그 다음에 4제곱 플러스 4제곱, 그 다음에 8제곱 플러스 8제곱 이렇게 바꿨어. 그럼 뭐가 추가된 거야? 얘가 추가됐어. 이게 얼마인데? 2잖아. 2를 내가 누구의 허락지 받지 않고 갖다 딱 붙였어. 얘가 2인데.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 미안합니다 하면서 여기다 2분의 1을 해줘야지 얘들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내가 없던 수를 왜? 이걸 왜 만든 거야? 합차를 하고 싶으니까. 그지? 그래서 2분의 1을 해줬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2분의 1에 결국은 뭐야? 제곱, 제곱, 세제곱, 4제곱, 8제곱, 8제곱. 그러면 여기까지가 계산되면 얼마야? 그렇지. 5의 8제곱 마이너스 3의 8제곱에 5의 8제곱 플러스 3의 8제곱. 자, 요걸 다시 한번 합체해 주니까 2분의 1에 5의 16제곱 마이너스 3의 16제곱이 되더라. 요런 얘기잖아. 그지? 자, 요거는 책에서도 많이 했어. 자, 어떤 거 제일 많이 했어? 그렇지. 예를 들어서 봐봐. 자, 3 마이너스, 자, 3 플러스 2, 3의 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나간다. 2의 제곱, 이렇게 나간다고 쳐봐. 그럼 여기는 3 마이너스 2가 와야겠지. 그럼 요 값은 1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1을 곱하나 마나니까 안 곱해도 상관없는 거야. 그러나 다른 값들이 나올 때는 이렇게, 만약에 요 값이 1이 아닐 때에는 분명히 그 값을 원래 원상복귀시키기 위해서 그 값으로 나눠줘라 이런 얘기야. 알겠지? 자, 두 번째 거 보자. 자, 두 번째 거 보니까 아이고 문제가 굉장히 복잡해 보이세요. 그지? 그런데 식 자체가 지금 분수식들로 조건이 돼 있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먼저 한번 보자. 자, 요것을 우리가 살짝, 자, 짝을 져주고 싶어요. 어떻게? 그렇지. 세제곱끼리 하자 이거예요. 자, x의 세제곱 플러스 x 세제곱분의 1. 그 다음에 여기 제곱하고 제곱이 2를 갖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2로 묶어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그 다음에 x는 3을 갖고 있네. 마이너스 3으로 묶어서 x 플러스 x분의 1. 그 다음에 떨거지 5 있어요. 자, 그러면 너희도 뭐 해야 돼 또? 아까 풀었던 문제랑 또 비슷하네. 자, 요 세 개의 값 다 구해줘야겠지. 자, 그래서 세 개의 값을 구해보자. 자, 먼저 주어진 거를 전부 다 x로 나눠줘. x로. 그럼 어떻게 돼? x 플러스 3 플러스 x분의 1은 0이 되고, 자, 첫 번째 x 플러스 x분의 1은 마이너스 3이야.
그지? 그러면 자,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자, 이거 어떻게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잖아? 그러면 3, 3은 9에서 2 빼니까 얼마야? 7. 그 다음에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x분의 1이야. 그러면 자, 마이너스 3이니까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27. 여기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9 하니까 27제곱 마이너스 18. 자, 대입해 줍니다. 여기다가. 요거 얼마? 마이너스 18. 그 다음에 요것이 얼마야? 7이야. 마이너스 14. 요것이 마이너스 3이래. 3, 3은 플러스 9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14, 9, 5 다 계산해주면 얼마가 나와? 그치, 마이너스 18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